뭔가 정보를 좀 많이 습득하신 분, 요거 사가지고 2번 이상 안 쓰실 거예요, 아마. 안녕하세요, ADK 테오입니다. 오늘도 디테일링 리뷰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영상은 ssiming 채널에 눈 오고 난 뒤 겨울 손세차, 여자 혼자 SV 셀프세차 하면 광택을 전동드릴로 한다고 공기압 경고등, 타이어 펑크 냈을 때 라는 영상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세차하는 브이로그인가 봐요. 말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하는구나. 전완근이란 단어를 쓰시네. 나중에 휠을 브러쉬로 닦으려는 거겠죠? 휠 세정제만 뿌리고선 그냥 바로 고압수로 헹구는 게 저렇게 끝은 아니겠지. 폼건 뿌리고 고압수로 헹궈내고. 뭔가 공부? 세차에 대해서 뭔가 정보를 좀 많이 습득하신 분 같네요. 원래 보통 여성분들 폼건 뿌리고선 바로 미트질 하는데, 폼건을 2차로 분사를 하네? 이제 미트질을 하시려나? 맞네. 예. 아, 세차 봉을 사용하시는구나. 지금 씨밍님이 하신 것처럼 하는 것도 괜찮은데 1차로 갔다가 스노우폼 뿌리고 고압수를 헹궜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2차로 스노우폼을 또 뿌린 다음에 이제 미트질을 하는데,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버킷 하나 그냥 헹구는 린스 버킷 있죠. 요거는 하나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미트질 하면서 걔를 헹궈줄 버킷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되면 한 번도 안 헹구고 차를 다 닦는 거잖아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위험하지 않다. 우리 환자들과 맞지 않다. 가시는 셀프 세차장에서 사용하는 이 스노우폼 샴푸 있죠. 이게 좋은 거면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APC, 프리워시제 있죠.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시트러스 워시잖아요. 차라리 이거를 뿌리고 고압수로 헹군 다음에 세차장에 달려있는 폼건 갖다가 덮고선 그 다음에 미트질 하는 거, 차라리 이게 더 안전하고 깨끗해집니다. 야, 근데 고압수를 저 한쪽으로 자꾸 한 손으로 쏘시는 게 전완근이 좋아질 수밖에 없겠는데?
저 drying 타월 쓰시는 분들, 근데 지금 에어를 안 불고선 바로 물기 제거를 하는 것 같은데. 초보자분들 물기 제거할 때 일단 에어로 한번 틈새에 있는 물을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타월 갖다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그래야지 타월을 닦았던 데를 또 닦는 거를 이제 방지할 수 있어요. 물론 물기가 나오면 조금 다시 닦아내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에어를 한 번 더 불어내면은 좀 덜 번거롭습니다, 절차가. 그리고 타월을 갖다가 drying 타월 큰 거 갖다가 사봤자 뭐 내가 그거를 한 장 갖다 충분하겠지? 아니면 이렇게 큰 게 필요할까? 무조건 drying 타월은 최소 2장 필요합니다. 그 가로 세로 60에 90cm 정도 되는 게 미니멈 2장 필요해요. 요거는 꼭 알고 계세요. 사용하시는 퀵 detailer가 뭐지? 화면이 너무 빨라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물통 모양 봐서는 마프라 건가? 아, 오늘 이걸 하려고 캉가루 왁스 하드 엑설런트. 이 영상을 봤거나 쇼핑몰에서 이 전동 드릴 키트을 보신 분들은 이게 이제 앞에 패드랑 폴리싱 백업 패드 이 두 가지만 사면 되니까 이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다 해당하는 내용은 아니지만 아마도 요거 사가지고 전동 드릴 갖다가 써보시고 나서 두 번 이상 안 쓰실 거예요, 아마 대부분 분들이. 예.
이유가 있을까요? 두 번 쓰고 안 쓰는 이유.
두 번 써보고 깨닫습니다. 아, 전동 드릴로 하는 것보다 손으로 바르는 게 더 빠르구나. <laughs> 아니면은 이 파지법이 불편하니까 나는 이걸 굳이 하고 싶다 하면은 그 다음에 폴리시로 넘어가게 되죠. 예. 전동 드릴로 폴리싱, 그러니까 도장면을 깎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 이게 파지법이 안 된다, 균형이 안 맞는다 해가지고 아예 dual polisher로 넘어가시고, 왁스까지만 바르려고 하시는 분들은 페인트 클린저나, 생각보다 불편한데? <laughs> 시간도 더 오래 걸리는데? 이래서 안 쓰게 돼요. 그래서 아, 내가 폴리싱을 제대로 해봐야 되겠는데 맛배기로 이거 해야 되겠다, 사지 마세요. 그냥 바로 dual <laughs> polisher로 가시고, 나는 왁스 정도까지만 요걸로 발라가지고 차량을 관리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빌려서 해보세요. 주변에 빌릴 분들이 없는 분들은 그냥 사지 마세요. 예. 딱 두 번 쓰고 안 쓸 거예요. 예. 이렇게 말해도 사실 거 알아요. 예. 아는데 가장 안 좋은 거는 전동 드릴로 했을 때는 속도 조절이 안 된다는 거. 속도 조절을 요 내 손가락 이 깊이로 갖다가 직접 해야 된다는 게 문제예요. 폴리시처럼 단수가 딱딱딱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어떨 때는 빨리 돌아가고 어떨 때는 천천히 돌아가는데 어쨌든 폴리시의 낮은 단수보다는 속도가 빨라요. 예. 그 폴리싱 패드에 묻혀가지고 바르는 코팅제의 소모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물론 전동 드릴 키트을 사용해가지고 하면은 높은 속도로 중첩돼서 바르는 그 코팅 효과가 손으로 바른 거에 비해서 한 2배 이상 좋다 하면은 돈이 아깝지 않겠는데 한 10%에서 20%? <laughs> 그게 큰 효과가 없는 거예요. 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폴리싱의 가장 중요한 거는 폴리싱 패드랑 도장면이랑 이렇게 딱 수평면을 이루도록 균형을 잘 잡는 건데, 전동 드릴 키트은 이게 균형 잡기가 힘들어요. 모양 자체가. 제가 파지법이 불편하다는 게 그거예요. 밸런스 잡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스펀지로 이게 지금 고체 왁스를 바르고 계신데, 이게 막상 해보면 손으로 바르는 게 훨씬 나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디테일링 리뷰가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뭐 씨밍님한테 드릴 말씀은 다른 거 아니고, 가시는 셀프 세차장 스노우폼 샴푸가 좋은 거면은 뭐 이 방법대로 하시는 거는 괜찮고, 다만 이제 미트질 할 때 세차봉 말고 워시 미트 하나 더 추가하시는 거랑 헹구기 위한 린스 버킷, 더 좋은 거는 그립 가드까지 하면은 좀 더 안전하게 본세차까지 끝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씨밍님이 이때 이후로 전동 드릴 킷 가지고서 왁스를 또 발라본 적이 있는지도 살짝 궁금하긴 하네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괜찮아 보이는데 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경험이 있는 분들이 실제로 전동 드릴 킷 사용했을 때 경험이 어떻는지 그걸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중복 투자하는 걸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영상, 재밌는 리뷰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